안녕하세요. 낙랑궁입니다.
아, 저번에 주식 종목 추천해 주셔가지고 도움됐다는 사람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응. 글쎄 말이야. 아우, 너무 감사하지 뭐.
그래서 댓글이 또 해달라고 엄청 많이 달렸어요.
응. 어, 그럼 또 해드려야죠.
가능할까요?
아, 그러면은 뭐 지금 뭐 내가 그것 때문에 뭐 기도하거나 그러지는 않았는데요. 지금 순간 확 공주님이 얘기해 주는 거는 숫자 말고 어, 회사를 가리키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어떤 상, 종목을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삼성전자 또한 어, 하이닉스.
반도체네요?
그렇죠. 반도체가 지금 굉장히 조금 올랐다가 흐지부지했다가 정지해 있다가 뭐 이런 상황인가 봐. 난 주식도 안 하는 사람이니까 참고하셔야 돼요. 그러는데 현대자동차는 삼 등분을 해서 꾸준하게 매수하는 게 좋을 거예요. 한꺼번에 내가 지금 가격이 내려갔으니까 내가 지금 잔뜩 사놓고 하지 말고요. 삼분의 일 정도 내가 매수하고 또 어느 시간이 정도 지나서 좀 내려가. 그러면 내가 또 삼분의 이 정도 또 내가 사고 그 다음에 마지막 판에 그렇게 사서 꾸준하게 이거는 내릴 때에도 아마 저 그 지수가 조금씩 조금씩 크게 내가 손해를 보거나 손재를 볼 일은 없고 또 오를 때도 막 시원하게 막 고공행진하거나 그러지는 않거든요. 그렇지만 꾸준하게 안전하게 성격들 불안하고 심신이 안정되지 않는 분들은 현대자동차나 삼성전자 또 하이닉스. 어, 왜냐면은 에이아이나 로봇이나 이런 것들, 부품 이런 것들은 조금 지금 오를 대로 다 올랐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내가 지금 다 비싸게 주고 사야 되고 언제 저점 지수가 내려갈지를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고려하시고 완성된 자동차라고 지금 말씀하셔.
완성차.
완성 다 되어서 수출이 내년에 원활하게 이루어질 것이다. 해외로. 그 다음에 국내에도 어, 그래서 시판하는 차들이 새로 나오면서 반응이 상당히 좋으면서 이 주가가 조금 오를 확률이 상당히 높아. 예를 들어서 지금으로부터 이, 삼 일 있다가도 재미 볼 수 있는 종목이라고 말씀을 하셔. 난 주식은 더 몰라. 코인도 모르지만 그러나 도움이 되고자 피디님이 또 나한테 물어봤으니까 제가 지금 주시는 답이었어요. 전 이것 때문에 기도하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이십사 년도에는 수출, 자동차, 완성차가 수출을 하는 데 있어서 활성화되니까 지금을 내가 살 수 있으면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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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수가 저점을 지금 찍어간다고 얘기를 해. 나 그런, 그런 말 자체도 모르지만 주식하시는 분들 대충 알아듣겠죠? 그러니까 지금 얘기한 그 종목들을 주시하고 있다가 오늘도 사셔도 되고 내일도 사셔도 돼요. 사서 돈 벌어서 저한테 주신다는 생각하지 말고 저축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많이 버신 분들은 진짜로 후원하셔야 돼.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기도 좀 해서 더 알려주세요.
그렇죠. 기도 꼭 해야 될 것 같아. 내가 요즘에 주식 때문에 굉장히 많은 상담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도움이 됐다면은 정말 저도 기쁜 마음으로 다음에는 기도까지 해서 제가 정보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이게 또 개인의 그 금전운이랑 상관.
상당히 많죠. 왜냐하면 오늘 아침에 들어갔느냐, 오후에 들어갔느냐, 새벽에 들어갔느냐, 자기의 사주하고 맞춰서 조금씩 숫자 변동이 있는 거니까, 어, 만약에 정밀하게 진짜 내가 언제쯤 들어가야 되는지, 무엇을 사야 되고, 이 삼성 거든 현대 거든 하이닉스든 뭘 살 때 정말로 어, 어, 내가 정확하게 좀 실수 안 하고 싶으면 낙랑궁한테 예약을 하시고 상담을 통해서 어, 금전의 손재를 막을 수 있다. 저는 참고로 이 말을 꼭 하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